예수님에 대한 유대인들의 배척은 십일 장에서부터 점점 증폭되다가 이십칠 장 십자가 수난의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독자들은 본장에서부터 예수님에 대한 배척이 어떻게 전정하고 있는지의 관점에서 마태복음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동시에 배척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어떻게 자신의 공생애 사역을 꾸준히 진행시키 가시는지의 관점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십, 마태복음 십일 장을 이제 좀 요약한다면 십일 장 이 절에서 육 절은 침례 요한과 예수님 사이에서 질문과 대답에 대한 기록입니다. 당시 침례 요한은 갈릴리와 베네아 지역의 분보왕이었던 헤롯 안디바의 불법 결혼, 즉 자신의 동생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취하여 아내로 삼는 일을 책망하다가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는 옥중에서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그가 과연 메시아이신지를 질문을 했습니다. 질문의 요지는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오리라고 예언된 메시아가 맞느냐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침례 요한은 예수님의 침례 사건 시에 있었던 성령의 역사 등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메시아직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메시아의 선구자로서의 사역을 수행함에도 불구하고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는 예수께서 일단 옛 언약, 곧 구약의 성취자로서 구약에 속한 인물일 뿐 자신의 예상과 일치하지 않자 의구심을 갖고 이러한 질문을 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사실 당시 유대인들도 구약에 예언된 종말론적 메시아 사역을 당시 자신들이 처, 어, 어, 처한 이 민족의 억압과 관련하여 그릇 해석함으로써 메시아가 오시면 이스라엘을 정치적 해방을 시키고 이스라엘 민족 중심의 지상의 번영을 주실 것이라고 오해를 했는데, 침례 요한도 그러한 유대인들의 일반적 메시아관에 상당 부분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의 대답은 요한의 의도를 파악한 예수님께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다만 당신의 메시아이시라는 단답형으로 대답하시는 하는 것보다 소경이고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병이 깨끗함을 받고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요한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내용은 이사야 오 장 오 절 육 절과 육십일 장 일 절 내용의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메시아 예언을 성취하고 계심을 확신시켜 주는 것과 동시에 메시아 사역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침례 요한이 당시에 어, 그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보낼 만한 형편이 되었는지에 대한 이유로 이 본문을 역사성에 대한 의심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헤롯을, 헤롯의 묵인하에 침례 요한은 제자들과 면회를 허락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침례 요한은 백성들에게 기다리던 선지자 곧 그리스도로까지 추앙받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만큼 침례 요한은 그 사회에 커다란 영향력을 끼쳤던 인물이었습니다. 따라서 지나친, 지나친 권력욕에 사로잡혀 있던 헤롯은 침례 요한으로 인한 민심의 동요를 극히 두려워하였기에 그가 자신의 사생활에 대한 강력한 비난을 서슴지 않자 그를 당장 옥에 잡아두기는 했으나 침례 요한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었으며 백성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 상황을 고려한다면 본문은 역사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에 십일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은 침례 요한과 그의 사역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와 더불어 악한 세대에 향한 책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보다 위대한 자이며 메시아 이전에 오리라고 구약에 예언된 엘리야로서 바로 신약과 구약의 가교 역할을 한 인물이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로써 자신이 메시아로서 신약의 새로운 시대를 여신 분임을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유대인들은 침례 요한의 증언을 수락하지 않았으며 요한의 뒤를 이어 오신 그리스도마저 거부하고 배척하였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완악하여 무감각한 당시 세대를 책망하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의 두 단락에 예수님을 배척한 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심판 경고와 죄인들에 대한 자비로운 초청이 대조를 이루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의 단락은 갈릴리 사역의 중심지로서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보여주는 이적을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회개치 않고 도리어 예수님을 배척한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등 갈릴리 호수에 인접한 고을에 대해 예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회개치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실망하시고 좌절하시는 것으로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단락에서 그러한 배척과 거부 속에도 천국 복음의 비밀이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 계시고 계시되고 있음을 감사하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자들을 오라고 초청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십일 장의 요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 나타난 요한의 투업은 예수님께서 그의 업무를 이어받고 그의 선포 사역을 계속해서 나아가는 신호였습니다. 우리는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서 요한을 옥에 가두고 그의 목을 벤 사람은 헤롯 대제의 아들인 분봉, 어, 분봉왕 헤롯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산헤드린 공회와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을 신문했던 바로 그 헤롯입니다. 마태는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약속된 그리스도란, 어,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요한이 예수님께 제자를 보낸 질문을 던졌다는 사실은 그가 가졌던 의혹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요한은 옥에 갇혀 있는 가운데 모든 소망을 잃은 상태에서 약속된 메시아 왕에 대한 대중의 기대, 즉 그 메시아가 이스라엘을 정치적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리라는 기대로 인해 마음이 흔들렸을 것입니다. 요한은 순수하게 이런 질문을 했을지도 모르, 모르겠습니다. 만일 당신이 왕이고 나는 당신이 보낸 대사라면 어떻게 나를 이렇게 감옥에 갇혀있고 또한 당신에 대한 반대가 늘어나는 겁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거라 봅니다. 요한은 구약에서 메시아를 가리키는 예언인 오실 그이가 예수님이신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은 예수님께서는 직접적인 대답을 하는 대신 요한의 제자들에게 요한에게 돌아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도록 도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듣고 본 것들을 보고 보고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구약에 분명히 나타난 메시아의 표적을 꼼꼼하게 인용하시면서 자신의 사역을 요약하셨습니다. 즉 소경, 앉은뱅이, 귀머거리에 대한 언급들은 우리로 하여금 이사야 삼십오 장 삼십오 장 오 절 육 절을 떠오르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문둥병자를 고치신 사건으로 자신의 제사장으로서의 지위를 증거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일으키신 장면은 엘리야와 엘리사를 떠오르게 하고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이라는 말라기 예언을 생각나게 합니다. 가난한 자, 가난한 자의 복음이 전파되는 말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의 용어를 바꾸어 인용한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자기 고향인 나사렛 회당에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을 이어지는 상반절을 이용하시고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고 선포하심으로 자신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사야 육십일 장을 마태복음에서 간략히 언급하신 것이나 누가복음에서 더 폭넓게 인용한 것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이사야 육십일 장에 나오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주 여호와의 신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치유와 자유와 원수 갚음의 가르침을 전하는 분이라는 동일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틀림없이 이 마을 저 마을에서 행하시던 예수님의 선포는 이러한 주제를 포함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메시지는 자기에게 구원이 필요하던 것을 깨닫고 있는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소망을 안겨다 주었던 것입니다.